세대 소통에 있어서 중요하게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나와 우리예요. 나와 우리. 자, 외국 심리학자들이요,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 정말 재밌는 언어적 측면을 하나 발견합니다. 저한테 이래요. 야, 나와 우리 중에 어떻게 니네 한국 사람들은 우리만 쓰니? 나를 안 쓰고. 그래서 제가 우리가 정말 그래? <laughs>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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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럽니다. 네. 전 세계에서요, 우리 와이프라고 하는 이 이상한 표현을 한국 남자만 써요. 네. 이거 우리 와이프 영어로 바꾸면 our wife예요. 네, our wife. 네. 근데 그분도 저를 우리 남편이라고 부릅니다. 네. 우리 남자친구, 우리 여자친구, 전 세계에서 배우자와 연인을 공유하고 있는 가장 놀라운 시스템이 되는 거죠. 어떻게 나를 써야 될 때 우리를 쓰냐는 거예요. 네. 내가 사는 나라도 my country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한 번이라도 우리말로 my country 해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한번 꼭 해보세요. 가까운 친구분들과 함께 저녁 때 뭐 커피를 한잔 하시든 맥주를 한잔 하시든 이렇게 만나셔서 가벼운 대화를 나누실 때 티비에서 뉴스 나올 때 뉴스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야, 요즘 내 나라가 왜 이렇게 시끄럽냐? 그럼 친구분들이 대번에 이러실 거예요. 네가 이 나라 샀냐? 야, 얘들아 일로 와봐. 내 나라란다, 내 나라. 나라 팔아먹을 기세다. <laughs> 엄청 구박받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자리에 우리를 만들어 놓은 문화죠. 이런 문화를 독특하게 관계주의 문화라고 부르기 시작해요, 심리학자들이. 네. 그러니까 이게 집단주의랑 많이 다른 겁니다. 일본은 집단주의죠. 집단주의인데요. 집단주의는 집단이 그냥 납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나라가 전쟁에서 지면 집단이 무너졌기 때문에 자아도 같이 무너져서 집단적으로 할복을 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준 적이 있죠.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관계주의예요. 우리가 나예요. 집단이 내가 아니라. 이게 되게 독특한 자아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이 이 차 세계대전 때 전쟁에서 지고 그렇게 막 집단적으로 자살할 때 이런 얘기합니다. 저 사람들 왜 저래? 그 다음 말이 이렇죠. 가족도 없어? 그러니까 관계가 소중한 게 있는데 집단이 무너졌다고 자아를 소멸시킨다는 건 되게 무책임하고 그 다음에 책임지지 않는 모습이죠. 근데 일본 사람들은 그게 오히려 관계를 버리고 집단이 무너졌을 때 자아를 소멸시킨 게 미덕인 경우가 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많이 다른 문화입니다. 많이 다른 문화예요. 그래서 도대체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우리라고 하는 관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할까 봤더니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런 문화에서 계속 질곡의 역사를 겪으면서 믿을 게 우리밖에 없어, 없어지게 된 거죠. 예. 자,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이토록 세대가 다른데 재밌는 건 관계주의에 있어서만큼은 세대 차이를 저희들이 거의 못 느낍니다. 우리를 이어주는 가교라는 거예요.
참 한국 사람들은 그런 면에서 독특하죠. 게다가 이 관계주의는 아주 독특하게 우리에서 우리라고 하는 개념과 결부가 돼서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자기소개서를 쓰는 것으로 유명하죠. 한국 사람들은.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 사람들은 자기소개서에서 자기소개 안 한다. 자기 관계를 소개하죠. 네, 저는 해놓고 엄격하신 아버지와 자상하신 어머니 사이에서 삼남이녀 중 셋째로 태어났고 초등학교 때 부반장 두 번, 중학교 때 반장 한 번, 고등학교 때 뭐 동아리에서 뭐 우리 회사에서 뭐 우리 아파트 육동에서 뭐 별의별 우리 얘기를 한 이십 개쯤 합니다. 대부분 다른 나라에서는 자기소개서가 이렇게 안 나옵니다. 바로 자기 얘기를 시작해요. 저는 삼십이 세에 활발한 성격에 스포츠를 좋아하고 컴퓨터 프로그래밍 능력이 뛰어난 마이클이라고 합니다. 이게 전형적인 자기소개서예요. 근데 이런 자기소개서를 딱 받아든 우리나라 기업의 채용 담당 실장님들은요, 절반도 안 읽었는데 마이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마이클 이 자식 봐라 이거라. <laughs> 되바라진 놈 같으니라고. 그럼 옆에서 물어봐요. 아니 왜 그렇게 짜증을 내세요 실장님? 이러면 이분이 이러세요. 어, 이 친구 마이클 되게 웃겨. 이 친구 자기소개서에서 순 자기 얘기만 하고 있어. 자기소개서인데요. 그렇죠? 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의 자기소개서는 모든 연령대의 자기소개서가 외국 나가면 다 이런 얘기 듣죠. 이분은 언제 자기소개하는 걸까? 뭐 이런 얘기 들어요. 관계주의입니다. 자, 그런데 이 관계주의라는 건 무슨 이야기냐면, 그렇기 때문에 자아가 그 사람의 한 사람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관계까지도 포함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소통을 할 때요, 다른 세대와 소통을 할 때 그 사람의 관계를 존중하지 않고 소통을 하면 그 사람에게 아무리 칭찬해도 이건 칭찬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잘못된 칭찬을 하고 있죠. 오히려 오히려 나무라거나 훈계하거나 뭔가를 가르쳐 줄 때보다 오히려 더 큰 실수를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은 칭찬하겠다고 하지만 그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그 세대와 관계는 완전히 싹 비웃어버리는 그런 칭찬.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이건 선배 세대가 후배 세대한테 해도 후배 세대가 선배 세대에 대해도 똑같이 할 수 있는 실수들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기업에서요, 고참 부장님이 신입사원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 좋은 칭찬 아니에요. 칭찬인 것 같지만 <laughs> 이 친구 요즘 젊은이들답지 않게 일을 되게 열심히 잘해. 이거 칭찬 아니에요. 이 사람의 관계는 비웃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는 그러면 요즘 젊은이들답지 않게 일을 열심히 잘한다는 칭찬을 받은 이 친구는 결국 그러면 이 부장님 앞에서 요즘 젊은이들의 모습을 보이면 안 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면 슬슬 불안해지는 거예요. 내가 요즘 젊은이들의 음악을 들어도 안 될 것 같고, 요즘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영화를 봐도 안 될 것 같고, 요즘 젊은이들이 하는 얘기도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나는 이 부장님한테 요즘 젊은이들의 모습을 보이면 결국 이 부장님은 나도 싫어하겠구나 라는 불안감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죠.
선배 세대들한테도 마찬가지예요. 제일 나쁜 칭찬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제가 제발 하지 말라고 학생들한테 가르쳐요. 나이 드신 분답지 않게. 참 센스 있으시네요. 그러면요, 지금 이 모습만 보고 좋아한다는 거예요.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 결국 싫어한다는 얘기죠. 좀 더 다른 관계로 확장시켜 볼까요? 제가 팔십 대 중반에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을 인터뷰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이별하셨던, 사별하셨던. 우리가 일반적으로 설문을 하면요, 어르신의 중년 자식에게 가장 큰 단절감 느끼실 때가 언젠가요? 설문으로 간단하게 물어볼 때는 이렇게 대답하세요. 나 안 찾아올 때. 그런데요, 진짜 큰 상처는 언제 받으셨는지를 차분히 앉아서 옆에서 같이 들어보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찾아와서 내 관계를 비웃고 갈 때. 이렇게 말씀하시고 가는 거예요. 자녀분이. 아버지, 그런 할머니 왜 만나세요? 어머니, 그런 할아버지 만나지 마세요. 자기 부모님의 관계를 비웃고 가는 거예요. 실제로 어떤 분은 내 팔십 인생 전체에 내 자녀가 침 뱉고 간 것 같은 모멸감을 느꼈다라고 표시하는 분도 계십니다. 자녀 세대로 한번 다시 가볼까요? 자기 자녀와 삼십 년 이상 사이 안 좋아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 아이에게 크게 나무라거나 사실 그러면 안 되지만 체벌을 하셨습니다. 나쁜 거죠. 하지만 그것보다 더 나쁜 건 내 아이가, 내 자녀가 친구랑 전화하고 있는데 그 전화를 딱 뺏어서 그 수화기 너머의 친구에게 너 우리 집 애랑 놀지 마. 아이에겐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될 겁니다. 바로 그 친구의 관계를 무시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요, 관계를 고려하고 배려하는 칭찬을 하시는 건 우리나라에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고요. 지혜로운 소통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외국에서는요, 아주 높은 사람이 말단의 직원을 바로 칭찬을 하는 게 굉장히 멋있는 장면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요, 예를 들어서 상무님이 임원이죠. 대리를 칭찬하시는데 바로 칭찬해버리면 그 중간에 있는 과장님이나 부장님들이 불안해질 수도 있어요. 잠깐만, 이거 뭐지? 나한테 무슨 시그널이 오나? 그런데 진짜 지혜로운 상무님이면 대리를 칭찬하실 때 그렇게 칭찬하지 않고 그 관계를 인용해서 칭찬하실 수도 있죠. 제가 군대 생활할 때요, 정말 카리스마와도 거리가 멀고요, 그렇게 뭐 대단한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 같지는 않지만 부대를 너무너무 잘 지휘하시는 중대장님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이분 이렇게 칭찬하세요. 병사를 칭찬할 때, 이야, <laughs> 김소희 말이 맞구만.
그럼 병사가 네? 딱 이러죠. 자네 소대장이 자네가 늘 열심히 군복무하고 항상 매사에 성실하다 그랬는데 그 친구 눈이 정확해. 이러고 가요. 그러면 그 병사는요, 가서 그 자기 소대장님에게 더 높은 중대장님이 했던 얘기를 전달하죠. 그러면 그 소대장님은 자기의 지휘권도 살고요. 그리고 그 중대장님은 자기가 그냥 하는 칭찬이 아니라 정확한 칭찬을 했다라고 하는 정당성까지도 부여받습니다. 그래서 항상 남을 인용해서 칭찬하십시오. 남을 인용하지 않고 하는 건 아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인용을 하는 칭찬에 신뢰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관계주의에서는 굉장히 그 경향이 강합니다. 우리 사회가요. 우리 사회가 나라는 사회랑 우리라고 하는 자아가 각기 다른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요. 되게 재밌게도요, 식당에서요, 혼자 식사를 하실 때는 내가 그냥 좋아하는 거 드시게 되겠죠. 그런데 우리 회사를 대표해서, 우리 부서를 대표해서, 혹은 우리 부녀를, 부녀회를 대표해서 회식 장소를 골라오셔야 돼요. 이러면 욕 안 먹을 때를 골라와야 됩니다. <laughs> 기본적으로 심리학에서요, 나는 접근 동기를 충족시키고 싶은 자아고요, 영희 아빠의 말을 좋아합니다. 반대로 우리는 나쁜 걸 막아내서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을 막아내고 싶은 철수 아빠의 말을 더 좋아하죠. 그래서 나와 우리가 각기 좋아하는 게 달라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나라고 우리 사회죠. 이 얘기는 뭐예요? 우리는 철수 아빠의 말을 너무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만큼은 막아내기 위해서, 그것만큼은 안 되기 위해서, 그리고 나쁜 것으로부터 빠져나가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마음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 과정에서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좋아하는 것을 알아가야 우리가 정말 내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가 있는데, 거기서 어떤 착각이 일어나냐면 원하는 걸 좋아하는 것으로 착각하는 그런 현상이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일어난다는 거죠. 그걸 바로 저희 심리학자들은 Want와 Like의 착각이라고 합니다. 이게 한국 사람들이 많이 빠지는 함정이에요. 지금 무엇을 되게 좋아하고 있으시다면, 되게 원하고 계시다면, 강하게 바라고 있으시다면 한 번쯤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그걸 안 가지고 있는 나와 가지고 있는 우리들을 보면서 그 가운데서 내가 불편해서 그러고 있지 않은지. 그러면 내가 그걸 오랫동안 내 곁에 두고 가져서 행복해질 수 있는지를 보려면, 정말 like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려면 이제 그들이 아닌 그거 없이도 행복한 사람, 그거 없이도 즐겁게 사는 사람들을 만나러 가셔야 되죠. 그 과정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수많은 것을 지불하고도 가졌던 것, 수많은 것을 소모하고도 누렸던 것들을 결국은 가지게 되는 순간 허탈해지는 그런 인생의 낭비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제일 열심히 사는 한국 사람들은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낙천적인 사람의 비율이 적습니다. 낙천적이다라는 건 뭔가요? 스트레스 아예 안 받는 겁니다. 이렇게 사시려면 우리나라에서 태어나신 게 잘못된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낙천적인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낙관적으로 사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데요. 낙관적이다라고 하는 건 스트레스는 많이 받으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말과 행동을 하시는 거죠. 낙천적인 사람보다 낙관적인 분이 더 오래 사세요. 낙천적인 사람보다 낙관적인 분이 더 건강하세요. 그리고 낙천적인 사람보다 낙관적인 분들이 더 행복하고 성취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낙관적으로 긍정적으로 사시려면 노력과 결심만 가지고는 안 되죠. 사람 때문에 큰 고통 받은 날 나의 몸을 소중히 돌보시고요. 그리고 내 가족도 사람 때문에 크게 고통받았을 때 내 가족의 몸도 소중히 돌보시면 낙관과 긍정은 훨씬 더 내, 나의 쪽으로 가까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